우리 사연을 하나 읽겠습니다. 우리 형제님께서 아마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있는 우리 지체인 것 같은데요. 어, 좀 신앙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긴데 한번 읽겠습니다. 어, 믿는 것인지 안 믿는 것인지 알 수 없게 했던 신앙. 이게 신앙인가 유흥인가, 그냥 할 짓이 없어 하는 행동인가. 옛 신앙은 거의 그 정도의 의미 없는 그냥 이 시간에 했던 것이니까 안 가면 뭐라고 하는 게 듣기 싫어서 가서 예배나 하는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그런 행동들을 하면서 왠지 나가고 싶다 같은 마음도 가지고 하는 생각은 이런 행동들이 교회 사람들이 하면 안 되는 것 아니야? 하면서 교회 훈련 또는 집회를 참가하면서 변하고 싶었지만 생각의 변함이 없었습니다. 마치 겉핥기식 참여만 하고 기도를 해도 제 마음속 제대로 된 문제 인식이 전혀 안 돼 기도는 계속 돌고 돌았습니다. 그저 태풍 속 있는 자그마한 사람처럼 그 문제의 휘몰아침 속에서도 전혀 깨닫는 게 없었습니다. 그저 이 상황이 싫, 싫네, 나가고 싶다. 아, 이런 생각도 귀찮네, 모르겠다. 그냥 되라, 네 마음대로 되라 하는 마음가짐으로 저는 방탕하게 게으르게 삶을 살았습니다. 애초에 일도 노력이 없었던 것이죠. 하는 방법을 찾고 진심으로 하나님과 이야기하려는 행동이 없던 그 삶. 그 결과는 참혹하더라고요. 죽음의 끝머리. 가족은 울고 나는 정신을 못 차리며 헤매고 있는 그 삶. 주변이 어둠밖에 보이지 않는 그런 삶. 그게 결과이더라고요. 나의 문제 그 자체였지만 주변 교인분들은 저를 생각해 주시고 기도해 주셨습니다. 여러 교인분들이 와서 위로해 주셨고 안 오셔도 기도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많은 말씀들이 있던 교역자분들, 여러분들이 제 병원 생활 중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이런 도움을 받고 저는 안 하던 기도, 기도는 무엇일까? 그냥 하나님과 말을 해보자 하면서 대화하듯이 했습니다. 참 그때 웃기는데 이거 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으로 있었는데 이 대화가 끝나고 나니 마음이 참 가라앉았습니다. 기도를 했다는 거겠죠? 어, 마치 태풍이 멈추듯이 고요하고 평안한 그 상태에 저는 참 좋았습니다. 아, 이게 기도인가? 나는 하나님과 대화도 안 하고 있던 상태였구나 그랬죠. 그래서 그런지 그 이후 하나님과 계속 대화하고 퇴원을 하고 나서도 묵상, 산책을 하면서도 하나님과 대화를 했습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좋고 몸도 건강이 되는 그 하루하루. 진작에 할 걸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이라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행동, 삶 같이 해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저에게 주신 암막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찾던 마음가짐을 가지고 삶을 살고 싶습니다. 물론 주변 여러분이 도와줘서 그때 힘이 됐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고쳐야 하는 생각을 주시고 기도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어, 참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던 형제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병원에 입원하기도 했었고 또 그 가운데에서 어, 기도하면서 어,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변화된 삶의 모습으로 어, 나아감을 경험했었던 우리 형제였던 것 같은데, 참 이거 보면서 기도, 하나님과의 기도도 중요하지만 이 공동체가 참 중요하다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돼요.
음.
그래서 이 공동체가 있는 이유도 같이 위로하고 같이 기도하고 또 그러기 위함이니까, 네, 여기 보니까 또 주변에 여러분들의 도와준 그런 일들이 계속 이렇게 떠오른다라는 것들이 참 인상이 깊었거든요. 네. 혹시 좀 공동체의 힘을 경험해본 그런 경험들이 있나요? 우리 엠씨들은? 제가 그 저도 병원에 입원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그때는 이제 코로나가 아니어서 이 면회 이런 것들이 가능했었는데 그 전, 전에 있던 교회에서 교인분들이 이제 오신 거예요.
어.
근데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병실에 들어올 수가 없어.
어.
그래가지고 병원 로비로 가가지고 로비에 삥 둘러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같이
어머.
어.
이야기하고 마지막에 기도해 주신, 저는 그게 정말 이렇게 인상이 깊거든요. 이게 진짜 공동체 힘이다. 이 기도의 힘, 힘이 우리를 이겨내게 하는 것이다. 이런 것들을 좀 경험을 했었거든요. 참 이 공동체라는 것은 우리에게 참 힘을 주시는 것 같아요. 힘을 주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잠깐 우리 Way Maker 함께 우리 신청곡을 주셨는데 잠깐만 어, 듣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들을 좀 어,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